안녕하세요. 첫 단어부터 파악하는 영어 사용 전략 튜터에스비입니다. 영어 시제에서는 과거와 현재 완료를 명확하게 구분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말 기준으로 판단을 해보면 굳이 이렇게 과거와 현재 완료를 명확하게 구분해서 사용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듭니다. 그래서 납득이 잘 안되고 이해하기가 싫어지는 것이죠. 우리말에서는 난 일본에 갔었지, 나 열쇠 잃어버렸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영어로는 이 문장들을 과거로 표현할 수도 있고 현재 완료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언제 과거로 표현하고 언제 현재 완료로 표현을 해야 될지 정확한 기준이 불분명하다란 얘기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말의 기준으로 영어의 과거와 현재 완료를 명확하게 구분해서 사용하는 것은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말 자체는 현재 완료라는 개념이 없고 과거와 현재 완료가 함께 있는 과거 시제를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문맥과 정황으로 판단하는 것이죠. 그러면 방법은 우리말 기준이 아니라 영어에서 말하는 과거와 현재 완료의 기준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이해하고 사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영어의 과거 시제와 현재 완료의 공통점은 둘 다 과거 사건을 표현한다는 것입니다. 일본에 여행을 갔던 것이나 열쇠를 분실한 사건, 그것을 표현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공통점은 그 사건을 현재 시점에서 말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현재 시점이라고 하는 것은 말을 하는 지금 시점을 얘기하고 혹은 책으로 문장을 읽고 있는 그 시점 혹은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있는 이 시점을 현재 시점으로 기준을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 부분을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되는 것이죠. 과거 시제는 현재와는 상관이 없는 과거 사건만을 진술합니다. I went to Japan. I lost my keys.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표현들은 과거형을 사용해서 맞는 문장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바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이죠. 과거형으로 문법적으로는 맞는 문장이지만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빠져 있는 것입니다. 영어에서 과거 시제를 사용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그 과거 사건이 언제 일어났는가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지금 말하는 현재 시점에서 일본 여행을 갔던 것이나 열쇠를 분실한 것이 과거에 언제 시점에 일어났는가, 그 시점을 말하기 위해서 과거 시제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시간을 표현하는 말들이 서로 명백하게 알고 있는 경우에는 생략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이 시점을 명확하게 밝히기 위해서 과거 시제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현재와는 완전히 단절된 상태란 얘기죠. 단지 현재에 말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I went to Japan last summer. 지난 여름에 일본에 갔었다란 얘기죠. I lost my keys yesterday. 어제 잃어버렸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지금 말하는 현재 시점에서 과거 사건이 언제 일어났는지 거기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과거 시제인 것입니다.
반면에 현재 완료는 과거 사건이 언제 일어났는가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그 과거 사건이 지금 이 현재 시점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사 형태도 have pp, has 피피의 형태를 사용하는 것이죠. 그러면 been to Japan 이렇게 과거 분사로 완료된 상태, 이미 발생한 사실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일본에 있었던 것이란 얘기죠. 그 사실을 have, 지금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일본에 있었던 그 경험을 지금 사실로 가지고 있다라고 I have been to Japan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죠. I lost my keys. 마찬가지로 열쇠를 잃어버린 완료된 상태의 사실을 지금 가지고 있다. 그렇다면 열쇠를 잃어버린 과거 사실을 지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열쇠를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결과적인 상태를 표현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현재 완료는 과거 사건에 대해서 과거 사건이 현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표현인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는 과거 사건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긴 하지만 과거 사건 자체가 아니라 과거 사건이 지금 현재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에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영향의 내용에 따라서 경험, 결과, 계속, 완료 이런 식으로 의미를 구분해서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I have never been to Japan. 나는 한 번도 일본에 가본 적이 없다. 이렇게 ever, never, once before 이런 장치를 사용하게 되면 경험의 횟수나 빈도수를 나타내는 표현이 되는 것이죠. O. Henry wrote many novels. O. Henry는 많은 소설을 썼다. 단순한 과거 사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특정한 연도를 표현하지 않아도 그 사람이 과거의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 I have written many novels. 나는 많은 소설을 썼던 그 사실을 현재 가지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많은 소설을 써왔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여기에서 중요한 의미가 한 가지 있는데 어 헨리는 역사적인 인물로 죽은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은 더 이상 집필 활동을 하지 않는다란 얘기죠. 반면에 I have written many novels. 여기서 I는 지금 현재 살아있는 사람이고 앞으로도 소설을 집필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의미가 함께 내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I've just finished the report. 나는 막 보고서를 끝냈다. 과거 어느 시점부터 시작했겠지만 그것이 끝난 상태를 막 지금 가지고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막 완료되었다. Just, already, yet 이런 장치를 사용하면 완료의 개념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I lived in Seoul for five years. 나는 오 년 동안 서울에 살았었다라는 얘기죠. 과거 언제부터 언제까지인지는 명확하게 알 수가 없지만 과거에 어떤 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서울에 살았었다. 이 말은 지금은 아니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과거에 오 년 동안 살았던 사실, 그것만을 얘기하는 것이죠. 반면에 현재 완료로 표현하게 되면 I've lived in Seoul for five years. 나는 오 년 동안 서울에 살았다라는 얘기죠. 이 말은 과거 오 년 전 어느 때부터 현재까지 서울에 살고 있는 그 상태를 지금 가지고 있다. 다시 말해서 과거 오 년 전부터 지금도 서울에서 살고 있다라는 계속적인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전치사 for나 since를 사용해서 계속의 의미를 나타내는 것이죠. 또한 영어의 과거 시제를 사용해서 좀 더 특별한 의미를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말을 하는 현재 시점에서 현재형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과거형으로 표현을 했을 때 과거에 가졌던 의도를 지금 말하는 듯한 그런 심리적 거리감을 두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시간적인 과거라는 거리감을 공간적으로 이해를 해서 좀 더 심리적인 압박감을 줄인다라는 의도입니다. 다시 말해서 현재 시점에 현재형을 말하면 좀 더 단호하고 직설적으로 들리지만 현재 시점에 과거형을 사용했을 때는 덜 직설적이고 직접적이고 그러면서 공손함의 효과는 높이고 이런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어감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Did you want some coffee? 커피를 원하셨나요? 라고 질문하는 것이죠. 지금 현재 시점에 과거형으로 말하기 때문에 이렇게 물어보려고 하는 의도를 가지고 있었던 것, 그것을 지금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좀 더 정중하게 의도가 전달되는 것이죠. I was wondering. 나는 궁금하게 여기고 있는 중이었다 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과거형과 진행형을 함께 사용해서 지금도 궁금하게 여기고 있는 상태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표현을 해서 훨씬 더 정중한 의미를 전달하는 것입니다. I wanted to ask you a question. 나는 당신에게 질문을 하기를 원했었다 라는 얘기죠. 과거에 가지고 있었던 의도를 지금까지 가지고 있어서 지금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조동사의 과거형이 더 정중하고 공손한 의미를 전달하는 표현이 만들어지는 것이죠. Would you like to join us? 우리와 함께 하실래요? 라고 정중한 의미의 전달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영어 공부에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